안녕하세요. 제 유튜브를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천억 자산가의 지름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오월 십사일, 예, 현재 시간 오후 여섯 시 칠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어제 승부볼 종목들 올려드렸는데 뭐 두 종목이나 상한가 바로 가네요. <laughs> 그죠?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 그리고 제가 어, 로봇 좀 봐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삼성공조 뭐 이런 얘기 많이 예, 말씀드렸는데 액침냉가 그 삼성공조도 오늘 터버렸고, 그죠? 계속 제 방송을 이렇게 조금 시리즈로 들으면은 여러분들이 그걸 자, 잘 귀담아 들어두시면 이렇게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또 제가 뭘 얘기하는가 이런 것들을 좀 새겨 들으시고, 오늘 저희들은 뭐 오늘 두산 로보틱스, 아, 아 두산 로보틱스가 아니고 <laughs> 두산 에너빌리티 이거 오늘 좀 좋았습니다. 단기 오늘 사서 오늘 팔고, 또 한 종목은 어제 클로봇 어제 사서 어, 오늘 팔고, 그죠? 이렇게 벌써 두 종목 보세요. 수익이 매일 따북따북 하루도 안 나는 날이 없잖아요, 지금. 오늘 이제 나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주당 천 원 넘게 장중 단타 해드리고, 이거 이쪽은 문자, 이쪽은 이제 방송에서 말씀만 드리, 드렸던 종목들이죠. 그래서 오늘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뭐 제가 좀 물량을 좀 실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좀 상당히 좀 흐름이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저렇게 물량 실는 거는 퍼센테이지가 얼마 안 나와도 돈을 벌 수가 있는 그런 구조를 자꾸 여러분들께서 배우셔야 된다는 겁니다. 뭐 몇 프로 수익이네 이런 걸 따지지 말고요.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 회원님들께서 어, 감사오기를 좀 써주셨는데 아, 감사합니다. 항상 이렇게 좀 그저 열정을 갖고. 홍씨님은 오늘 보세요. 어, 클로봇 어제 샀거든요. 수익 감사하다. 근데 지금 온코를 못 팔았다고 했는데 제가 어제 여기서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어, 여기서 이제 조시, 여기 장마감 여기서 이제 온코닉 테라퓨틱스는 안 한다고 했잖아. 지금 여기 보면은 온코닉 테라퓨틱스 엄청 많이 했지. 이번 달에도 온코닉, 온코닉, 그죠? 네, 온코닉. 사월 달에도 보면은 온코닉, 온코닉, 온코닉 보세요. 뭐 계속 온코닉, 온코닉이잖아. 근데 지, 여기도 봐요. 온코닉. 근데 지금은 뭐라고 했어요? 하면 안 된다 했잖아. 어제 충분히 수익이 날 수 있는 자리인데 왜 안 팔았을까요? 예, 홍씨님. 저는 지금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세요. 이제 온코닉이 내일 만약 여기서 음선이 떨어지잖아요. 그럼 재미없어요. 예. 예, 잠깐만요.
예, 죄송합니다. 아이, 전화가 그죠? 잠깐만요. 유튜브 찍을 때 전화를 받으면 안 되는데 중요한 전화라서. 어, 그래서 지금 이 온코닉 같은 경우는 지금 여러분들께서 음, 물론 뭐 내일 또 양봉이 나왔고 갈 수도 있겠지만은 일단 한번 내일 팔 개를 주면은 홍시님께서는 하여튼 좀 잘 이익 실현을 좀 하시고, 오늘 에이치와이에스님 오늘 클로버, 두산 에너빌리티, 나우 로보틱스 전부 다 대박이다. 그죠? 오늘 금양 그린 파워도 좋았었거든요. 음. 제가 이제 금양 그린 파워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금양 그린 파워도 좋더라고요. 지금 보면은 음, 오늘 되게 흐름 좋았죠. 그죠? 제가 여기서 지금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 이렇게 밀었다가 보세요. 결국에는 상한가 터지죠. 뒤에. 그 이런 종목, 그 다음에 이제 토끼짱님 오늘 어이구 십구만 원 수익 났습니까? 축하드리고, 된다 된다님도 오늘 아유 이 또 된다 된다님은 넥스트 바이오메디칼을 왜 제때 매도를 못했어요? 어이구 된다 된다님 오늘 다 시-, 시-, 잘했는데, 예, 그 본인 실수긴 한데 이 넥스트 바이오메디칼도 잘 보세요. 이 넥스트 바이오메디칼 같은 경우도 보면은 그죠? 이것도 처음 어제도 얘기잖아요. 매도 매도 이익 실현 여기도 보세요. 이, 이 사연 아시죠? 여기 있는 사연. 제가 여기서부터 하면 안 된다는데 여기서부터 여러, 왜 모르겠습니다. 저는 된다 된다니께서 여기 마지막 매도를 드렸을 때 안 했던 이유가 뭘까요? 아까 온코닉하고 똑같잖아. 자, 차트 한번 볼까요? 이 선수들이 그죠? 딱 팔 개를 줄 때는 딱 나와야 되거든요. 지금 요렇게 한번 당겨 볼까요? 자, 요렇게 보세요. 자, 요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차트가 어때요? 비슷하죠? 그죠? 제가 여기 마지막 매도였거든요. 매도하라 했거든요. 근데 왜 매도를 안 했을까요? 요렇게 쌍바닥을 찍고 또 뭡니까? 위로 갈 거라는 생각을 하고 안 팔았죠. 근데 다음날 딱 음봉이 떨어지니까 어때요? 또 내일 반등 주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어땠습니까? 이렇게 돼버렸죠. 내일 만약에 온코닉도 뭐예요? 이렇게 돼버리죠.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끝난 거예요. 이게 지금 뭐냐면 선수들이 이렇게 그림을 싹 요렇게 그려야 똑같잖아요. 쌍바닥 요렇게 찍어서, 이것도 쌍바닥 요렇게 찍어서 안 보입니까? 이게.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그림 똑같잖아. 지금 보세요. 똑같잖아. 자, 똑같은데. 자, 그림이 어떻게 됐어요? 똑같은데 다음날 어떻게 됐습니까? 자, 보세요. 보세요. 이래 됐죠. 이래, 이래. 예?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은 차트에 맨날 속는 거예요. 그럼 뭘 봐야 되느냐? 내가 수급을 봐야 된다고 계속 얘기했잖아요. 지금 여러분들은 수급을 볼 줄 모른단 말이에요. 차트는 볼 줄 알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하는 그런 어떤 방송이나 이런, 이, 이런 내용들을 보면은 어, 저게 무슨 매수 자리야. 근데 어때요? 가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좀 저의 방송을 들으면서 조금 배우셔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제가 어, 그래서 제 방송을 이야기까지는 최소한, 그죠? 최소한 한 일 년 들어야 돼요. 그래 눈이 떠인다니까. 빠른 사람들은 한 이, 삼 개월 들으면은 바로 눈이 떠요. 근데 너무 자기 고정관념이 사로잡혀 있고, 오늘도 보면은 제 방송 듣다 들, 들었다 나, 나갔다 하시는 그런 분들이 늘 그렇게 하거든요. 이월 달에 들어왔다가 필, 필명도 변해야 산다. 안 변하는 거예요. 또 금방 한두 달 있다 또 들어왔다 또 금방 이런다고. 그러니까 왜 그러면 이런 분들이 왜 이렇게 변하지 못하는가? 자기 아집, 자기가 틀린 부분을 못 고치는 거예요. 예, 제가 종목을 주면 어 저게 무슨 매수 자리야 이래 되는 거예요. 근데 막 가. 그죠? 그럼 또 땅을 치고 후회하고 막 다른 걸 막 무리하게 사고 막, 막 이런다고. 그게 자꾸 이렇게 시행착오를 반복하시면서 그 또 이제 또 몇 달 있다가 한두 달 있다가 또 들어와. 이제 절대 그렇게 하지 말고 시키는 대로 해야지. 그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어려워요. 음. 그걸 고치는 데까지가 삼 개월이 걸립니다. 그래서 제가 삼공구공 법칙을 얘기하잖아. 자기가 깨닫는데 삼십 일이 걸리고, 아시겠습니까? 아, 내가 이거 잘못됐구나. 깨닫는데 삼십 일, 고치는데 구십 일이 걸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계속 삼 개월을 내 방송을 들어봐라. 죽은 척하고 오늘 안 된다고 홀라당 나가지 말고 그냥 나란 존재를 싹 버리고 배워보라고 그렇게 얘기하는데도 제 말을 안 듣는다는 거죠. 자, 오늘 아침에 일곱 시 이십육 분에 안녕하세요. 행운, 행운은 우리 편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랬고, 제가 맨날 드리는, 제가 드리는 종목은 반드시 분할 매, 매수, 분할, 몰빵 금지다. 어, 분할 매수는 몇 번 하느냐 정해져 있지 않다. 각 개인 계좌의 현금 활용도를 잘 관리하시면 반드시 천억자산가 된다. 이렇게 해놨고요. 여덟 시 십칠 분에 에, 제, 어제 우리가 원일 티엔아이, 아, 이것도 적어야 되는데 안 적었네. 원일 티엔아이 삼만 이천 원 전으로 단기 이익 실현해라 적었고 말씀드렸고, 어제 이거 한 삼만 천 원에 이래 샀거든요. 더 싸게 사신 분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아홉 시 십오 분에 어떤 종목 사라고 했고, 아홉 시 이십일 분에 클로버 단기 만 구천오백 원에서 이만 원 전으로 이익 실현하라고 말씀드렸고, 열두 시 십삼 분에 두산 에너빌리티 삼만 육백 원 전으로 단기 추세 말씀드렸고, 한 시 십육 분 클로버 단기 이익 실현하라고 또 한 번 드렸습니다. 이만 원 가까이 갈 때.
그리고 한 시 이십육 분에 지금 현재 한 이틀 정도 보유하고 있는 종목 오늘도 슈팅이 나왔어. 그렇지만 제가 매도를 드리지 않았고요. 가지고 있으라고 말씀드렸고, 어, 세 시에 두산 에너빌리티 삼만 천오백 원 전후로 이익 실현하라고 문자 드렸습니다. 그리고 세 시 이십일 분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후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내드렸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부탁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은 다른 거 없고, 그죠? 제 방송을 미친 척하고 삼 개월만 들어봐라. 그러면 삼십 년 돈을 벌 수 있다. 아시겠습니까? 어디 가서 딴 데 가서 이런 거 못 배웁니다. 음, 딱 해서 하시면은 반드시 여러분들 천억 자산가가 되니까 오늘 제 말씀 잘 들으시고, 그죠? 제가 이제 조금 요약해서, 어, 운동 갔다 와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 예, 감사합니다.